저희 베스트 프렌드 아이들의 우기 씨가 함께 피처링을 맡아주셔서 정말 정말 특별한 앨범입니다.
예. 예. 그러니까요. 또 우기 씨가 피처링을 해주셨다 해가지고 저도 굉장히 또 한 번 더 보게 되었는데 두 분이 친한 거는 뭐 알고 있었지만 어, 어떻게 피처링을 또 참여하게 되신 건지 우기 씨가 어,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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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저희가 만나게 된 과정도 좀 특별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가 서로 알게 된 게 그 일단 아육대에서 만나게 됐는데 서로 좀 알고 있었어요.
네. 어, 어떻게 만나게 되셨죠? 네. 아. 아.
우기 씨도 예나랑 좀 느낌 비슷하고 닮았다.
어.
저도 우기랑 느낌이 비슷하고 닮았다 해서 서로의 팬분들끼리 좀 소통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 보면서 어, 어, 이 친구 궁금한데?
네. 아. 예. 네. 이 친구 어, 닮았다.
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아육대 때 그때 처음으로 만나서 얘기를 하게 돼서 너무 잘 통하는 거예요.
예. 네네네. 네.
얘기도 너무 잘 통하고 또 그렇게 해서 친해졌는데 얘기를 하면서 보니까 음악적인 스타일도 되게 비슷하고 추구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나 듣는 귀도 좀 되게 비슷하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기회 되면 우리 꼭 한번 같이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했었는데 이번에 또 정말 너무 좋은 기회로 같은 작곡가님이세요.
음. 네. 음. 네. 아, 아. 예. 헉. 네. 네네네. 음. 아.
퀸카 우기들, 우기 아이들의 작곡가님이랑 같은 작곡가님이셔가지고 이번에 또 좋은 기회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네네. 네. 음. 아, 또 작곡가님의 또 연이 있었고 또 워낙에 또 어, 서로 잘 맞았기 때문에 예, 너무 자연스럽게 함께하게 되셨군요.
네, 맞습니다.
예, 뭐 친한 만큼 어, 잘 되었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사실 친하면 친할수록 조금 아, 사소한 걸로 좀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.
네네네. <laughs> 네네.
호흡은 어떠셨어요? 이렇게 작업한 건 또 처음이시니까.
그쵸. 일단은 우기랑 저랑 일단 성격도 되게 비슷하고 좀 되게 털털해요.
네. 예. 네, 그쵸.
그래가지고 이제 작업하면서 일단 어 뮤직비디오 같이 어떻게 시간 돼? 찍을래? 하니까 또 쿨하게 털털 아유 찍어야지 찍어야지 해야지 해야지 막 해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하는데 아무래도 저는 조금 약간 어색했던 게 이 약간 뮤직비디오 컨셉 페이크 다큐다 보니까 약간 내가 최고야, 캐릭터 설정이 내가 짱이야, 내가 잘 나가 막 이런 제스처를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저는 좀 접해보지 않아서 좀 어색하더라고요.
음, 네. 아, 예. 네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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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제 우기 씨는 퀸카로 먼저 활동을 하고 선배잖아요.
어. 예. 했죠, 했죠. 네.
예나야, 넌 아직 너 자신을 못 내려놓고 있어.
아.
난 이미 한번 내려놨거든.
네.
한번 내려놔봐. 그렇게 그 얘기를 들은 후로 제 자신이 뻔뻔해지는 게 보이는 거예요.
아. 예. 오, 오.
그래서 우기 덕분에 정말 좋은 뮤비를 찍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. 네. 아, 그렇군요. 아, 퀸카 선배님이 오셔서 예나야 너를 좀 내려놔라, 예, <laughs> 라고 조언을 또 해주시기까지.
네. 네네. 조언을 굉장히 좋습니다.
아, 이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스케줄을 빼준 것도 모자라서 예, 아, 정말 물심양면, 예, 굉장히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.
네. 네.